체인 관리가 중요한가 봐요. 네.
자전거에서는 아무래도 체인이 제일 수명이 짧은 편이에요. 다른 부품에 비해서. 뭐 이천에서 삼천 킬로미터 정도면 대부분 수명이 되긴 하는데 무조건 키로수가 됐다고 교환하는 건 아니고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는 체커기가 있거든요. 증상이 나와버리면 뭐 튄다거나 건넘는다던가 이렇게 증상이 나오면 너무 늦은 거예요. 네, 안녕하세요. 자전거 브라더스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다이소 갔더니 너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들도 매장에서 자전거 세척 티슈를 판매를 하는데 그거랑 또 어떤 게 다른지 뭐 세척용 티슈 뭐 이런 이름으로 판매하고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여러 개 사와봤어요. 그래서 좀 오늘 테스트 겸해서 매장에서 한번 재미삼아 테스트를 몇 가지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보니까 원래 기본적으로 자전거 클리너는 시트러스 계열의 성분을 많이 쓰거든요.
네.
정제수, 베이킹소다, 에탄올. 이 브랜드는 에탄올을 하고 계면활성제, 베이킹소다, 글리세린 그런 걸 사용을 했네요. 그리고 얘들도 에탄올 함유된 거, 찌든 때, 기름때, 아마 알코올 같은 게 섬유된 게 주로 좀 있을 것 같고요.
어떤 차이가 있는 거죠?
알코올로 닦게 되면 휘발이 잘 되니까 깨끗하게 딸리고 닦이고 자국이 잘 안 남는 그런 좀 특징들이 있고, 보통 이제 시트러스나 이제 드라이 클리닝처럼 기름을 기름으로 닦잖아요. 그래서 휘발이 잘 안 되는 기름때 시트러스 계열로 닦는 것들은 바로 휘발이 되지 않지만 대신에 거기 남아서 그걸 좀 세정력이 좀 강한 편이라고 해야 되나?
네네.
네, 그렇더라고요. 우선은 체인은 더러운 게 준비가 됐고 매장에서 판매도 하고 가끔 쓰기도 하는 리도프라는 브랜드의 제품부터 한번 볼게요. 크고 두툼하고 이제 액체가 충분히 묻어 있어서 쓰기가 확실히 좀 괜찮아요. 가격이 조금 있는 반면에 크기가 제법 큰 편이에요. 아, 시트러스 냄새가 확 나네요. 오렌지 냄새 같은 게 나죠. 이게 이제 자전거에서 흔히 친환경 이제 세척제로 많이 쓰는 게 시트러스인데 휘발이 좀 잘 되는 알코올하고 뭐 시트러스가 좀 섞여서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장갑에 묻은 것도 이렇게 좀 잘 닦이네요. 음, 시원한 게 휘발이 좀 되게 강한 모델이네요. 기름때는 확실히 녹여주는 효과가 있네요. 간단하게 전문 브랜드 제품들은 뭐 명불허전 그냥 살짝만 닦아도 다 기름때를 녹여서 깨끗이 세척을 해주네요.
네.
모델은 바이크 통성에서 나온 물티슈 같이 생겼어요. 이렇게 하나씩 부직포처럼 뽑아 쓰는 모델인데 백이십 매에 구천 원. 아무래도 요것보다는 확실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네요. 두 배 이상 저렴하다고 볼 수, 어, 두 배가 뭐야? 꽤 저렴한데요. 더 확실히 좀 차이 있는 만큼 크기에서 차이가 있네요.
네.
얘는 딱 일반적인 부직포의 물, 물티슈 사이즈 크기네요.
네.
뭐 그래도 쉽게 찢어지지 않는 부직포로 되어 있고, 음, 이것도 약간 시트러스 냄새가 나기는 하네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겉에 단순하게 표면에 묻은 오염물질들은 네, 쉽게 녹여내네요. 찌든 것도 금방 녹여내네요. 좀 여러 개 쓰면 충분히 닦을만 하겠어요.
자전거 정비협회에서 따로 만든 모델이고 가격도 지금 칠십 매에 한 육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브랜드 비슷하게 물티슈 정도 크기에 어, 좀 강한 부직포 정도, 이렇게 좀 쩌든 손으로나 이런 거는 잘 안 닦이는데 굉장히 찌든 때인데도 쉽게 녹여내네요.
네. 음. 음.
다이소에서 구매한 것도 한 번씩 볼 텐데 기름때가 잘 지워진다는 모델이고 이천 원짜리 모델이에요.
네.
이것도 한번 뜯어서 테스트 해볼게요. 수분감은 아까 바이크 티슈보단 덜하기는 한데 또 부직포가 굉장히 쫌쫌해서 잘 찢어지진 않네요. 충분히 잘 닦이네요. 이것도 천 원짜리 모델인데 매수가 좀 적네요. 대신 좀 두툼한 것 같아요. 크기가 더 크네요. 삼십 매고 천 원이고 가격이 확실히 좀 저렴하고, 이것도 기름때 찌든 때라고 표현하네요.
음.
오, 수분감이 많은 만큼
오.
네, 금방 잘 닦입니다. 요거는 그래도 브랜드, 브랜드 유한 캠벌리에서 만든 스카트에서 나온 모델이네요. 이십칠 매 이천 원이니까 이게 다이소 거에서는 제일 비싼 모델인 것 같아요. 오, 이게 확실히 좀 두툼한 것 같아요. 다른 거보다. 수분감도 충분히 있고, 얘도 마찬가지로 닦이는 거는 확실히 깨끗하게 닦이고 거품까지도 있네요.
음.
이거는 비싼 만큼 확실히 좋네요. 요 세 가지는 알코올이 베이스인 모델 같고요. 기본적으로 에탄올이 함유된 티슈 이천 원에 백 매짜리. 얘는 일반 물티슈, 저렴한 물티슈 같은 재질인 것 같아요. 되게 좀 얇고 잘 늘어나고, 얘도 기름 성분을 닦는 데는 아주 탁월하네요. 네, 티슈가 좀 작고 얇아서 불편한 건 있는데 기름때 벗기는 거는 충분히 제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음.
지금 기름때가 너무 잘 벗겨져서 일반 물티슈도 혹시 그런가 싶을까봐 이건 그냥 일반 기본 물티슈거든요.
네.
이거로도 한번 닦아볼게요. 얘로 잘 닦이면 진짜 더 이상 할 필요 없는데. <laughs> 재질의 모델이 어디를 닦아볼까? 여기 닦아볼까요? 어?
이럴 수가.
이럴 수가.
방송사고.
네. <laughs> 아, 겉에 오염, 오염된 것들은 그냥 닦아내도 닦이는군요. 저는 이게 굉장히 쩔어가지고 잘 안 닦일 줄 알았더니 이러면 그냥 천원 물티슈가 짱인데?
오늘의 결론.
그냥 아무거나 닦아야겠습니다.
저분도 체인 교체하신 거예요?
어, 네. 체인 바꾸고 이제 관리를 너무 안 하고 타셔가지고 체인하고 뭐 한 번에 체인 마모도가 지금 다 달라져서 sprocket하고 같이 다 목돈, 목돈 쓰셨죠.
채, 네, 체인 관리가 중요한가 봐요. 네.
자전거에서는 아무래도 체인이 제일 수명이 짧은 편이에요. 다른 부품에 비해서. 뭐 이천에서 삼천 킬로미터 정도면 대부분 수명이 되긴 하는데 무조건 키로수가 됐다고 교환하는 건 아니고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는 체커기가 있거든요. 증상이 나와버리면 뭐 튄다거나 건넘는다던가 이렇게 증상이 나오면 너무 늦은 거예요. 그때는 체인만 바꿔서는 안 되고 체인이 닿아 있는 구동계의 다른 톱니들도 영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증상이 없을 때 바꿔야 다른 부품에 최대한의 수명을 쓸 수가 있어요. 네, 체인을 한 세 번 바꿀 때 sprocket 뒤에 톱니를 한 번 정도 바꾸고 sprocket 두 번 정도 바꿀 때 앞에 체인링에 한 번 정도 이제 그 정도로 수명이라고 보는데, 체인을 제때 안 갈면 이제 두 번째 체인부터도 다른 톱니랑 새 체인이 안 맞아서 이제 막 문제가 트러블이 오히려 생기죠. 체인의 마모는 윤활 습관, 세척 습관에 대해 있어, 있어서 중요해요. 그래서 윤활이 덜 되면, 그리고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오염물질이 많이 묻으면 수명도 많이 확실히 줄어요. 수명만 주는 게 아니라 힘도 더 들어요. 이제 막상 이제 잘 관리된 체인하고 그렇지 않은 체인 타보면 이제 저항도 좀 많고, 체인의 가격 차이가 굉장히 여러 가격 차이가 있거든요. 모양은 똑같아 보여도 단순하게 그런 마찰이나 꺾임의 뭐 저항 이런 것 때문에도 가격 차이가 꽤 있거든요. 체인 윤활유도 뭐 저렴한 것부터 굉장히 고가의 윤활유도 있고, 아니면 윤활유가 포함된 체인이 아주 비싸게 판매되기도 하고, 그만큼 윤활이나 체인의 관리 상태는 전반적인 수명이나 성능에 꽤 영향을 주는 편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이런 클리닉 티슈를 통해서 청소 얼마나 닦이는지 간단하게 체크해 봤는데요. 항상 이런 청소를 하고 나서 윤활유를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. 뭐 겉에 묻은 것만 지금 닦을 수도 있지만 자꾸 돌리면 이 사이사이 틈도 보니까 깨끗하게 닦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체인을 만약에 닦았을 경우에 체인은 항상 윤활이 돼 있어야 되니까 닦아내고 윤활하고 정도가 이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런 모델들은 겉에 묻은 거, 뭐 바디나 기름이 튄 chainstay나 이런 것들은 충분히 다 세정력이 다 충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잘 닦고 잘 윤활하면 되겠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팔에 한번 묻혀보고요. 브랜드에서 강조하는 건데 요 모델은 리도프에서 이렇게 그림상 보면 아주 깨끗해 보이는데요. 이것도 어떤지 대표되는 거 한 세 개만 닦아 보겠습니다. 오, 피부만 괜찮다면 <laughs> 어, 이거 너무 잘 닦이는데요?
얘는 물 손에 닿아도 된다는.
눈, 입 주변 민감한 부위에는 사용하지 말라고 써있네요.
음.
다른 피부에 대한 얘기는 없고 눈이나 입 주변 민감한 피부, 아마 점막이 얇은 부위에 사용하지 말라는 거 얘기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손으로는 만져도 크게 이거는 또 괜찮은 제품인가 봐요. 아까도 자극이 없다고 하셨잖아요.
네, 그래서 얘들 판매하는 셀 포인트가 이렇게 작업 후 손을 깨끗하게 씻을 수 있는 게 셀, 그만큼 저자극이라고 강조하긴 하거든요.
음. 음.
친환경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아까 그 시트러스라는 게 이제 레몬이나 오렌지에서 추출하는 그 오렌지 냄새 나는 세척제라고 해야 되나?
아. 음.
그런 계면활성제 그런 종류일 거예요.
음.
그래서 아마 천연 제품을 썼다는 걸 강조하는 것 같아요.